어두운 지하 주차장, 형광등이 깜빡이며 불안한 그림자를 만들어내고 있었다. 이선이 야간 근무를 마치고 차키를 꺼내는 순간 백미러에 작은 그림자가 스쳐 지나갔다. 후. 긴 하루였다. 인천공항 관제탑에서 십이 시간 근무를 마친 이선은 피곤에 젖어 시트에 몸을 맡겼다. 시동을 걸려고 키를 돌리는 순간이었다. 쉿. 지금 시동 걸면 안 돼요. 그들이 보고 있어요. 뒷좌석에서 들려온 어린 목소리에 이선의 심장이 멈췄다. 급히 백미러를 확인하자 열 살 남짓한 소년이 몸을 웅크리고 앉아 있었다. 뭐라고? 너 누구야? 내 차에 어떻게 들어왔어? 이선의 목소리가 떨렸다. 차 문은 분명히 잠겨 있었는데 어떻게 이 아이가 들어올 수 있었을까? 소년 주안이 간절한 눈빛으로 이선을 바라봤다. 나중에 설명할게요. 하지만 지금은 Taxiway Bravo, hold short. 그 순간 이선의 온몸에 전류가 흘렀다. Taxiway Bravo, hold short 마이너스 이것은 십이 년 전 연인 우진이 자주 사용하던 관제 용어였다. 브라보 유도로에서 정지하라는 뜻. 하지만 이 어린아이가 어떻게 그 용어를 알고 있을까? 너, 그 말을 어디서 들었어? 이선이 묻기도 전에 주차장 끝에서 검은 승합차 두 대의 헤드라이트가 켜졌다. 엔진음이 낮게 울리며 천천히 이선의 차 쪽으로 접근하고 있었다. 저들이에요. 어제부터 저를 쫓아다니고 있어요. 주안이 작은 몸을 더욱 웅크렸다. 그의 손에는 낡은 메모지가 들려 있었고 그 위에는 익숙한 필체로 브라보 라인 재개라고 적혀 있었다. 이건 우진의 글씨야. 이선의 입술이 바짝 말랐다. 십이 년 전 갑자기 사라진 연인 우진. 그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 역시 관제 용어였다. Clear for takeoff 마이너스 이륙 허가. 검은 승합차들이 더 가까워졌다. 이선은 직감적으로 알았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좋아, 일단 여기서 나가자. 이선이 시동을 걸었다. 하지만 주안이 다급히 손을 저었다. 안 돼요. 정면으로 나가면 잡혀요. 저기. 비상구 쪽으로 가야 해요. 주차장 구석의 비상구를 가리키는 주안의 손가락이 떨리고 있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방향으로는 정말 희미한 출구 표시등이 보였다. 너 대체 누구야? 왜 이런 걸 알고 있어? 저는, 저는 모든 걸 기억해요. 사람들이 하는 말, 입모양, 숫자들까지도요. 주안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그래서 그 아저씨들이 저를 데려가려고 하는 거예요. 십이 년 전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제가 다 봤거든요. 이선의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십이 년 전 우진이 사라진 그날 밤. 공항에서 일어난 미스터리한 사건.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마치 모든 것이 연결되는 듯한 느낌. 검은 승합차에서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이 내렸다. 그들은 차분하지만 위협적인 걸음으로 이선의 차에 접근하고 있었다. 지금 당장 비상구로 가요. 주안의 외침에 이선이 급히 기어를 넣었다. 차가 급발진하며 어둠 속으로 사라져갔다. 그 순간 나레이션이 차분하게 흘러나왔다. 십이 년 전 사라진 연인의 그림자가 오늘 밤 이 아이의 속삭임으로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공항 관제탑의 불빛이 멀어져가는 가운데 이선은 백미러로 주안을 다시 한번 바라봤다. 이 아이는 대체 무엇을 알고 있는 걸까? 그리고 우진은 정말 살아있는 걸까? 밤이 깊어갈수록 십이 년 전의 진실이 서서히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다. 새벽 삼 시, 이십사 시간 카페의 구석진 자리. 형광등 불빛 아래 세 사람이 마주 앉아 있었다. 이선은 여전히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맞은편 남자를 바라보고 있었다. 우진. 정말 너야? 십이 년 전보다 수염이 자라고 이마에 주름이 생겼지만 분명히 그였다. 김우진 삼십칠, 한때 이선과 함께 관제탑에서 일했던 동료이자 연인. 설명해. 왜 십이 년 동안 나타나지 않았던 거지? 이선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그리움이 뒤섞여 있었다. 우진은 고개를 숙인 채 오랫동안 침묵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 일. 활주로 근접사고 기억하지? 우진이 입을 열었다. 그의 목소리는 십이 년 전보다 훨씬 무거웠다. 물론 기억해. 드론이 착륙하는 항공기와 충돌할 뻔했던. 다행히 큰 사고는 없었지만 그건 단순 사고가 아니었어. 우진이 주머니에서 낡은 파일을 꺼냈다. 드론 시험 비행이었어. 배도현 회장이 직접 지시한 불법 테스트. 누군가가 모든 기록을 조작하고 덮어버린 진실이었지. 이선의 눈이 커졌다. 배도현, 국내 최대 항공 관련 기업의 회장이었다. 그럼 너는? 나는 그날 밤 우연히 그 현장을 목격했어.
배 회장이 직접 와서 증거를 인멸하는 걸 봤고 원본 데이터를 몰래 복사해뒀지. 우진이 파일을 펼쳤다. 그 안에는 드론 비행 로그와 음성 기록들이 가득했다. 하지만 며칠 뒤부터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어. 집 앞에 검은 차가 서성거리고 전화가 도청당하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직접적인 위협까지 받았지. 그래서 사라진 거야? 내가 움직이면 너까지 위험해질 거였어. 그래서 숨어야 했어. 우진의 목소리가 떨렸다. 매일 너를 보고 싶었지만 가까이 가면 너도 표적이 될 거라는 걸 알았어. 그때 조용히 앉아있던 주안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저, 다 기억해요. 두 사람이 주안을 바라봤다. 어제 공항 라운지에서 어떤 아저씨가 전화 통화하는 걸 들었어요. 브라보 라인에서 다시 시작한다고. 그리고 이번엔 실패하면 안 된다고도 했어요. 주안이 또렷하게 말했다. 입모양까지 다 기억해요. 그 아저씨는 머리가 벗겨지고 검은 정장을 입었어요. 왼손 약지에 금반지도 끼고 있었고요. 이선과 우진이 놀라서 주안을 바라봤다. 이 아이는 단순한 목격자가 아니야. 우진이 중얼거렸다. 모든 걸 기억하는 증인이지. 주안은 고개를 끄덕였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이상했어요. 한 번 본 건 절대 잊어버리지 못해요. 숫자든 얼굴이든 말이든 다 머릿속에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너를 노리는 거구나. 이선이 무릎을 쳤다. 십이 년 전 그날 밤에 뭔가를 봤구나. 네. 저희 할머니가 공항 청소 일을 하셨거든요. 그날 밤 늦게 할머니를 마중 나갔다가 봤어요. 주안의 눈에 두려움이 스쳤다. 드론들이 줄지어 날아가는 걸 봤어요. 그리고 검은 옷 입은 아저씨들이 뭔가를 땅에 묻는 것도 봤고요. 뭘 묻었어? 검은 상자요. 유에스비 같은 게 들어있었어요. 우진이 흥분했다. 그게 원본 데이터일 거야. 내가 복사하지 못한 나머지 부분들. 하지만 이제 그들이 주한이를 찾고 있어. 십이 년 전의 증인이 다시 나타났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선이 주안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괜찮아. 우리가 지켜줄게. 주안이 처음으로 작은 미소를 지었다. 정말요? 저 무서웠어요. 할머니도 며칠 전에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뭔가 이상했거든요. 우진과 이선이 눈을 마주쳤다. 할머니의 죽음도 우연이 아닐 가능성이 높았다.
이제 더 이상 숨지 않을 거야. 우진이 결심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십이 년간 모은 증거들로 그들을 끝장낼 거야. 그리고 그가 이선을 바라봤다. 너를 다시 잃고 싶지 않아. 카페 밖으로 동틀 무렵의 하늘이 보였다. 긴 밤이 끝나가고 있었지만 진짜 싸움은 이제 막 시작될 것 같았다. 다음 날 오후 인천공항 관제탑 앞은 기자들로 북적였다. 어디서 정보가 새어나갔는지 이선의 비밀 양육 스캔들이 아침 뉴스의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최이선 관제사님, 숨겨둔 아이가 있다는 게 사실입니까? 미혼모 논란에 대해 해명해 주세요. 마이크와 카메라가 이선을 향해 쏟아졌다. 이선은 선글라스를 끼고 급히 걸음을 재촉했다. 터무니없는 억측입니다. 더 이상 답변 드릴 것 없습니다. 하지만 기자들은 끈질기게 따라붙었다. 그럼 어제 밤 함께 있었던 남성은 누구입니까? 과거 동료와의 불륜 관계 아니었나요? 이선의 얼굴이 붉어졌다. 누군가 어젯밤 카페에서의 만남까지 감시하고 있었던 것이다. 관제탑 로비에 들어서자 배도현 회장의 측근으로 보이는 정장 차림의 남자가 기다리고 있었다. 최이선 관제사님이시죠? 저는 대한항공산업 전무 박민호입니다. 남자가 명함을 건넸다. 회장님께서 제안이 있으시다고 하는데요. 무슨 제안 말씀이세요? 공항 관제 시스템 현대화 사업 관련해서 조언을 구하고 싶어 하십니다. 당연히 상당한 자문료도 지급하고요. 박민호의 미소가 어딘지 차갑게 느껴졌다. 거절하겠습니다. 이선이 단칼에 잘랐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어쩔 수 없네요. 박민호가 핸드폰을 꺼내 뭔가를 조작했다. 가족과 아이의 존재가 세상에 더 자세히 알려지게 되겠군요. 십이 년 전 사라진 연인과의 밀회까지 포함해서 말이죠. 이선의 혈관에 차가운 기운이 돌았다. 협박입니까? 협박이라뇨. 단지 진실을 알릴 뿐입니다. 박민호가 비웃듯 웃었다. 오늘 밤 팔 시까지 답변 주시면 됩니다. 그때까지는 아이의 안전도 보장해드리고요. 말을 마치고 박민호가 나가자 이선은 급히 핸드폰을 꺼내 송혜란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었다. 한 시간 후 송혜란 변호사 사무실. 상황이 심각하네요. 송혜란 사십이 신문 기사들을 펼쳐 보였다. 이선과 주안의 사진까지 게재되어 있었다. 하지만 방법이 있어요. 무슨 방법이요? 증거를 흘려라. 당신의 루틴을 역으로 이용하는 거예요. 송혜란이 책상 위 지도를 가리켰다.
배도현 측에서 당신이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주한이와 만난다고 생각하게 만드세요. 그들이 덮칠 자리를 미리 준비해 놓는 거죠. 가짜 루틴을 만들자는 건가요? 맞아요. 그들이 함정에 빠지도록 가짜 교대 루틴을 흘리는 거예요. 그들이 덮칠 그 자리는 사실 경찰이 잠복한 자리가 될 겁니다. 이선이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하지만 주한이 안전은 어떻게 보장하죠? 그건 우진 씨가 맡았어요. 지금 안전한 곳에 숨겨뒀다고 하더군요. 그때 이선의 핸드폰이 울렸다. 우진이었다. 이선, 큰일이야. 배도현 측에서 오늘 밤 움직인다는 정보를 입수했어. 뭐라고? 그들이 주한이를 납치해서 십이 년 전 목격 사실을 부인하게 만들려고 해. 동시에 너까지 제거할 계획인 것 같아. 이선의 손이 떨렸다. 그럼 어떻게 하지? 계획을 앞당겨야 해. 오늘 밤 칠 시 공항 화물터미널에서 만나자. 모든 증거를 가지고 갈 테니까. 송혜란이 이선의 어깨를 두드렸다. 괜찮아요. 우리에게도 비밀 무기가 있어요. 비밀 무기? 주한이가 기억하고 있는 모든 정보들을 이미 녹화해뒀어요. 그리고 송혜란이 미소를 지었다. 배도현이 십이 년 전 직접 묻었다는 유에스비의 위치도 파악했어요. 주한이 기억이 정확하다면 말이죠. 이선은 처음으로 희망을 느꼈다. 십이 년간의 기다림과 고통이 마침내 끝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럼 오늘 밤이 마지막이네요. 네, 모든 걸 끝낼 수 있을 거예요. 송혜란이 파일을 정리하며 말했다. 진실은 언제나 승리합니다. 다만 시간이 좀 걸릴 뿐이죠. 해가 지고 있었다. 십이 년 만의 결전이 몇 시간 앞으로 다가왔다. 밤 칠 시, 인천공항 화물터미널 뒤편에 버려진 창고. 이선과 우진 그리고 주한이 어둠 속에서 만났다. 멀리서 활주로의 불빛이 깜빡이고 있었다. 정말 여기에 있을까? 이선이 낡은 창고를 바라보며 물었다. 주한이 십이 년 전 기억을 더듬어 찾아낸 장소였다. 확실해요. 저기 빨간 벽돌 표시 보이죠? 그리고 저 구부러진 철 파이프도 그대로 있어요. 주한이 손가락으로 정확히 짚어가며 설명했다. 모든 게 기억 속 그대로예요. 세 사람이 창고 안으로 들어가자 우진이 손전등을 켰다. 먼지가 수북이 쌓인 바닥과 녹슨 철제들 사이로 희미한 빛이 스며들었다. 저기요. 주한이 창고 구석을 가리켰다. 저 콘크리트 바닥, 다른 곳보다 색깔이 달라요. 십이 년 전에 새로 메운 자리예요.
우진이 망치를 들고 바닥을 쪼갰다. 몇 번의 타격 후 철컥 소리와 함께 작은 금속 상자가 드러났다. 있다. 이선이 상자를 열자 안에는 유에스비와 함께 여러 개의 문서들이 비닐로 쌓여 있었다. 이게 십이 년 전 원본 데이터야. 우진이 유에스비를 들여다보며 감탄했다. 배도현이 직접 묻어둔 백업이었구나. 그때 창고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윙윙거리는 기계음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저 소리. 주안이 창문 쪽으로 다가갔다. 드론이에요. 창문 너머로 붉은 엘이디 불빛들이 일렬로 떠오르고 있었다. 오 대, 십 대, 이십 대. 드론들이 규칙적인 대형을 이루며 야간 비행을 시작하고 있었다. 저 불빛 패턴. 배 회장이 만든 비행 루트예요. 이천십삼 년 신문기사에 나온 그대로입니다. 주안이 또렷하게 말했다. 이선이 급히 핸드폰으로 촬영을 시작했다. 좋아, 증거 확보 완료. 드론들은 정확히 활주로를 가로지르며 비행하고 있었다. 만약 지금 항공기가 착륙하고 있었다면 대형 사고가 날 뻔한 위험한 루트였다. 그리고 이건. 우진이 상자에서 낡은 녹음기를 꺼냈다. 십이 년간 지켜온 원본. 이천십삼 년 당시 배 회장이 직접 남긴 음성 파일이야. 녹음기에서 흘러나온 목소리는 분명 배도현의 것이었다. 오늘 밤만 들키지 마. 절대 기록 남기지 마. 내일부터는 모든 걸 삭제하고 없던 일로 만들어. 이제 결정적 증거가 다 모였어. 이선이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순간 창고 문이 벌컥 열렸다. 모두 손들어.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이 우르르 몰려들었다. 배도현의 측근들이었다. 유에스비 내놔. 안 돼요. 주안이 소리쳤다. 그때 창고 뒤편에서 예상치 못한 목소리가 들렸다. 이거 찾으시나? 분식집 앞치마를 두른 오십 대 아주머니가 유에스비를 들고 나타났다. 주안의 할머니와 친했던 말순 아주머니였다. 우리 분식집 씨씨티비가 공항 활주로까지 다 보이거든. 말순이 손에 든 유에스비를 흔들었다. 십이 년 전부터 지금까지 드론 불법 비행하는 거 다 녹화되어 있어요. 배도현의 측근들이 당황했다. 그, 그게 뭐가 중요해. 아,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말순이 또 다른 유에스비를 꺼냈다.
오늘 저녁에 배 회장이 직접 와서 드론 조종하는 것도 찍혔어요. 얼굴까지 선명하게 나왔답니다. 그 순간 사이렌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경찰차들이 창고 쪽으로 몰려오고 있었다. 송혜란 변호사가 미리 신고해뒀어요. 이선이 웃으며 말했다. 당신들이 올 걸 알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경찰들이 창고 안으로 들이닥치자 배도현의 측근들은 더 이상 저항할 수 없었다. 체포합니다. 불법 감금 시도 및 증거인멸 방해 혐의로. 우진이 이선의 손을 잡았다. 드디어 끝났어. 주안이 두 사람을 바라보며 환하게 웃었다. 이제 정말 안전한 거죠? 창고 밖으로 드론들이 하나둘 추락하기 시작했다. 경찰이 조종 신호를 차단한 것이었다. 십이 년간의 거짓말이 마침내 끝나는 순간이었다. 삼 일 후 인천공항 프레스센터는 전국의 기자들로 가득 찼다. 십이 년간 숨겨져 있던 진실이 마침내 세상에 공개되는 날이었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는 가운데 배도현 회장이 기자회견장의 모습을 드러냈다. 평소의 당당한 모습과는 달리 초췌해 보였다. 관제사 개인의 일탈입니다. 우리 회사는 이번 사건과 무관합니다. 배도현이 마이크 앞에서 목소리를 높였다. 최희선 관제사가 개인적 원한으로 조작한 자료들을 가지고. 그때 이선이 단상으로 올라왔다. 거짓말입니다. 이선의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가 회견장을 압도했다. 여기 오늘 새벽 삼 시에 촬영한 드론 비행 로그와 이천십삼 년 원본 기록이 있습니다. 대형 스크린에 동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했다. 이십여 대의 드론이 활주로를 가로지르며 비행하는 모습과 함께 십이 년 전 배도현의 육성이 또렷하게 들렸다. 절대 기록 남기지 마. 내일부터는 모든 걸 삭제하고 없던 일로 만들어. 기자들 사이에서 탄성이 터졌다. 이것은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 일 배도현 회장이 직접 지시한 불법 드론 테스트의 증거입니다. 이선이 유에스비를 들어보였다. 그리고 이것은 회장 본인이 증거인멸을 위해 직접 묻어둔 원본 데이터입니다. 배도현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 그건 조작된 거야. 믿을 수 없어. 그때 송혜란 변호사가 일어났다. 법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체포영장을 집행하겠습니다.
회견장 뒤편에서 경찰들이 나타났다. 배도현, 드론 불법 비행 및 산업재해, 은폐, 증거인멸교사, 그리고 협박 혐의로 체포합니다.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 배도현이 마지막 발악을 했다. 십이 년 전 일을 지금 와서 왜 들춰내는 거야? 그때는 안전사고도 없었잖아. 안전사고가 없었던 게 아니라 운이 좋았던 겁니다. 우진이 나섰다. 그리고 그 운을 만든 건 현장에 있던 관제사들의 신속한 대응이었어요. 당신의 공로가 아니라. 혼란 속에서 이선과 우진이 눈을 마주쳤다. 십이 년간의 고통과 기다림이 담긴 시선이었다. 이젠 숨지 않겠다. 우진이 조용히 말했다. 널 지키려고 멀리 있었지만 이제는 곁에 있겠어. 이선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난 하늘의 시간표로 널 기다렸어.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서. 그 루틴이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줬어. 우진이 이선의 손을 잡았다. 그때 주안이 두 사람 사이로 끼어들었다. 이제 우리 가족이죠? 주안의 순수한 질문에 이선과 우진이 동시에 웃음을 터뜨렸다. 그래, 우리가 가족이야. 이선이 주안을 꼭 안아주었다. 기자회견이 끝나고 세 사람은 공항 전망대에 올라갔다. 저녁 노을이 활주로를 주황빛으로 물들이고 있었다. 십이 년 동안 이 풍경을 보면서 기다렸어. 이선이 중얼거렸다. 이제는 기다리지 않아도 돼. 우진이 이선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주안이 두 사람을 바라보며 활짝 웃었다. 할머니가 하늘에서 보고 계실 거예요. 진실이 밝혀져서 기뻐하실 거예요. 멀리서 항공기가 착륙하고 있었다. 관제탑에서는 Clear to land, runway 삼십삼 엘이라는 안내 방송이 들려왔다. 착륙 허가. 십이 년 만에 그들의 삶에도 드디어 착륙 허가가 내려진 것이었다. 화면 하단에 자막이 흘렀다. 루틴은 우리를 속박하는 쇠사슬이 아니라 진실로 향하는 활주로였다. 세 사람이 손을 맞잡고 노을을 바라보는 모습으로 화면이 서서히 페이드 아웃되었다. 십이 년간의 기다림 끝에 마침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은 순간이었다. 관제탑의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다. 새로운 밤이 오고 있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다. 진실의 힘으로 어둠을 밝혀낸 그들에게 내일은 희망으로 가득할 것이었다.